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고.
네, 선물입니다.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하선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저는 지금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을 찍고 있어서 어, 오랜만에 이렇게 뵙는데요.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냥 겨울이고 너무 춥고 해서 저도 현장에서 내복을 많이 입게 되는데 그냥 혼자 사시는 노인분들께 내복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오게 됐어요. 오늘도 많이 피곤해서 좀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걱정했는데 할머니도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리고 많이 보신대요. 그래서 힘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힘 받고 가는 것 같아서 네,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네, 겨울이라 많이 추운데 어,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는 그런 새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항상 희망을 잃지 마시고 좋은 생각으로 좋게 좋게 지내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네, 따뜻한 새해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이 그저 만두되게 좋지 좋기는. 뭐 표현을 할 줄 몰라 그렇지.